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오 에프 프라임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를 적분했더니 사였고 에프일이 이래. 그러면 자, 이거를 적분할 거야. 에프엑스 미분한 거니까 얘 적분하면 얘가 되지. 이렇게. 당연히 뭐 원이 있는 거고. 그 다음 사 엑스 적분하면 이 엑스 제곱 될 거야. 단순 적분한 거야. 거기다 일부터 삼까지겠지. 그럼 삼 대입하면 오 에프 삼, 삼, 삼은 구, 열여덟, 삼 대입한 거에서 일 대입하면 오 에프 일 마이너스 일을 뭐 하는 거야? 빼는 거죠. 그지? 그럼 오 에프 삼 마이너스 오 에프 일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십육, 그게 사래 이렇게. 근데 에프 일 값은 주어져 있어. 이라고. 그죠? 대입하면 오 에프 삼 은 넘어가면 십육, 그죠? 넘어가면 플러스 십, 이십, 삼십이네. 어? 에프 삼 끝났네. 에프 삼 구하는 거니까 정답은 얼마? 육 이렇게 되겠죠.